자, 이 단원 첫 번째 우주 초기 원소의 생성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어, 우리가 이 단원에서 스펙트럼 그리고 그 스펙트럼을 통한 원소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게 될 건데 왜 이렇게 시작하나요? 내가 늘 얘기했죠. 이번 단원은 물질에 대한 단원이고 그 물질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고 그 입자의 기본이 누구예요? 원자예요. 그 원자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요, 원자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져 왔지라는 걸 빅뱅 이론을 통해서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빅뱅 이론에서 우주가 팽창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 팽창할 때 팽창의 증거, 뭐 나중에 다시 얘기했지만 그걸 우리가 뭘로 잡고 있나요? 스펙트럼의 적색 편이 현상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적색 편이 현상을 볼 때 우리가 스펙트럼도 좀 볼 줄 알았으면 좋겠고, 이 스펙트럼이라는 게 또 뭐야? 스펙트럼을 통해서 원소의 종류를 찾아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 오늘 스펙트럼의 종류 그리고 얘를 통해서 우리가 원소를 어떻게 분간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스펙트럼이 뭐야? What is the spectrum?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빛의 띠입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는 빛의 띠예요? 빛을 분광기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얘가 파장에 따라서 이제 꺾이는 정도가 달라지죠. 그래서 쫙 펼쳐지게 되는 그 빛의 띠를 우리는 뭐라 불러요? 스펙트럼이라 부릅니다. 근데 이 스펙트럼이 아무거나 다 스펙트럼이 아니라 종류가 있죠. 연속 스펙트럼, 흡수 스펙트럼, 방출 스펙트럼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 만들어지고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그 밑에 보면요. 원자가 에너지를 받거나 에너지를 잃을 때, 즉 방출할 때 특정한 파장의 빛이 흡수되거나 방출되죠. 무슨 뜻이에요? 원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에너지가 있어요. 뭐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에너지만 먹거나 흡수 스펙트럼이죠. 자기가 좋아하는 에너지만 방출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자기가 먹은 에너지만 방출하는 거죠. 그거 방출 스펙트럼입니다. 조금 크게 보면요. 연속 스펙트럼은 광원에서 나온 빛이 연속적인 색의 띠로 나타나는 거 우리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광원에서 나온 빛이에요. 예, 그냥 그래서 연, 모든 빨주노초 파란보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빛입니다. 광원에서 나온 빛, 연속 스펙트럼. 근데 그 광원에서 나온 빛이 어때요?
저온의 기체를 통과할 때, <clears throat> 근데 그 기체는 특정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 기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온의 광원에서 나온 빛, 즉 에너지가 많은 애를 저온의 특정 원소로 구성된 기체를 통과할 때 그 원소가 뭘까요? 얘는 배가 고파요. 그러니까 어떻게? 쪽쪽쪽쪽 빨아먹게 되겠죠. 그래서 자신의 에너지에 해당하는 애들만 흡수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어떻게 돼요? 빨주노 초파남보에 검은 선가 있죠? 이렇게 나오는 게 우리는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저온의 특정 원소로 이루어진 저온의 기체가 아니라 특정 원소로 이루어진 고온의 기체가 있을 때, <clears throat> 고온의 기체가 있을 때 어때요? 식어가면서 자신이 흡수했던 에너지를 웩 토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 까만데 빛이 쫙쫙쫙 퍼져 있는 방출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죠? 근데요, 기본적으로 원소가 같으면 어떨까요? 같은 흡수선과 방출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보다시피 원소마다 흡수선과 방출선의 위치가 어때요? 다르다라고 했죠. 반대로 뒤집을게요. 원소가 다르면 다르다니까 어때요? 반대로 뒤집으면 원소가 같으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좀 다른 원소면 방출선, 흡수선의 위치가 다르다. 반대로 뒤집으세요. 같으면 어떻다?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요. 오케이. 우리는 흡수선 또는 방출선을 통해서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주를 바라봤을 때 어떤 원소들이 있는가 한번 알아볼 수 있겠죠? 어떻게 알아봐요? 별빛 스펙트럼을 원소의 스펙트럼과 비교하면 어때요? 위치, 개수, 굵기 등이 원소의 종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clears throat> 원소의 질량비 또는 원소의 종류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소의 질량비는 어떻게 알아내요? 선폭. 흡수선 또는 방출선이 어떻게 얼마나 두껍게 나타나는가. 그러면 원소의 밀도가 크면 클수록 흡수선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 얘는 두꺼워? 얘는 많겠구나. 이런 식으로 알아낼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원소마다 스펙트럼의 위치, 개수, 굵기가 달라서 그 위치, 개수, 굵기를 비교하면 원소의 종류도 알 수 있고 뭐도 알 수 있다? 원소의 질량 비도 알 수 있다. 어, 동일한 원소 같은 경우엔 흡수선, 방출선 위치가 같으니까 각각 비교해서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알아봤더니요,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의 대부분은 수소와 헬륨이다라는 결론이 알아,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흡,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흡수선이나 수소와 헬륨의 방출선 위치를 비교했을 때, 아, 수소랑 헬륨이 많다. 그것도 몇 대 몇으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로 나타낸다. 즉 삼 대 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었다. 오, 미리 말하지만 뒤에서 우리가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우주에 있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이라는 거 뭐의 증거가 됩니까? 빅뱅 우주론에서 입자들이 합성되는 거에 대한 증거가 되죠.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좀 생각을 하시고요. 어차피 나중에 다시 한번 하게 될 거지만, 오케이. 자, 스펙트럼은요, 시험 문제 한 문제 이상 꼭 나오는 거니까 알아두도록 합시다. 자, 지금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